로댕의 지옥의 문, 클로드 모네, 반 고흐, 그리고 피카소 등 오늘은 수많은 현대 미술가들의 중요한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는 스위스 취리히 쿤스트하우스 미술관에 방문하려고 합니다. 좋은 날씨 덕분에 지나가는 길에 에메랄드빛 취리히 호수도 보이네요. 저 멀리 눈 덮인 산이 보이시나요? 주차를 하고 걸어서 쿤스트하우스 미술관에 도착했는데요. 입구에 도착하면 지나가는 시민들도 무료로 볼 수 있는 오귀스트 로댕의 지옥의 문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버전이 있기로 유명한데요. 총 186개의 작은 조각으로 구성되고 중앙에 유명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술관 안에 들어오면 실내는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취리히 쿤스트하우스는 두 곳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먼저 로댕의 조각상을 보고 모세 빌딩의 입구로 들어가서 지하 통로를 통해 치퍼필드 건물로 넘어가 1945년 이후의 현대 미술 작품들을 구경했습니다. 쿤스트하우스는 유명한 인상주의 미술 컬렉션을 다수 소장하고 있는데요. 당시 귀족들에게 인기 있었던 경마를 주제로 한 그림 에드가 드가의 시작 전이 보이고 그 옆에는 드가의 단골 주제 발레리나들이 보입니다. 드가는 파리에 있는 오페라 하우스를 자주 방문해서 발레리나들을 그린 걸로 유명하죠. 드가는 공간 혹은 구도의 자유를 추구했다면 다른 인상주의가들은 빛과 색의 자유를 추구했는데요. 유명한 르누아의 작품들도 보이고 인상주의를 대표하는 화가 중 한 명인 클로드 모네의 풍경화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실주의적인 그림과는 다르게 인상주의식의 화법이 시작된 중요한 터닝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네의 작품이 참 예쁜 것 같습니다. 그냥 보고 있어도 아름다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모네는 언제나 야외에서 풍경을 그리기로 유명한데요. 화폭에 빛과 구름이나 물과 같은 자연물을 통해 움직이며 변화하는 풍경을 그림 속에 잘 담아내는 것 같아요. 옆에 방으로 넘어가 보니 수련 연작이 존재합니다. 프랑스 오랑주리 미술관이 아닌 이곳에서 모네의 중요한 작품을 볼 수 있다니 너무 좋네요. 화폭도 크고 색감도 훌륭합니다.
이제 반 고흐의 작품인데요. 실제로 보니 두텁게 물감을 발라 붓을 눌러 감정을 표현한 그의 작품들이 더욱 실감나게 다가오네요. 고흐의 작품은 한번 보면 인상이 깊게 남는 것 같아요. 이번엔 반 고흐의 초상화네요. 파이프를 물고 귀에 붕대를 한 자화상인데요. 고갱과의 이별 이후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귀를 잘라 아픔을 망각했다는 추측만 있을 뿐입니다. 고흐가 입원했던 요양병원 창문에는 사이프러스 나무가 보였다는데요. 그의 오랜 관찰로 인해 이런 멋진 작품, 사이프러스가 있는 밀밭도 그려진 거겠죠? 현대미술의 뛰어난 거장으로 빠질 수 없는 파블로 피카소의 작품들도 보입니다. 대중성과 작품성을 동시에 보여서 유명해졌는데요. 그의 유명세 때문에 피카소의 그림이라면 한 번 더 눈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현대미술 거장들의 작품도 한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고갱의 작품인데요. 평평한 느낌의 색면, 하지만 특이하면서도 강렬한 색채의 고갱 그림들만의 매력이 보이네요. 낭만주의 대표 화가 외젠 들라크루아의 작품도 있습니다. 유명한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을 그린 화가이죠. 정열적인 그는 19세기 참혹한 현실 속에 인간의 고귀함을 잘 그려냈던 화가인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작품을 담으려다 보니 결국에는 휴대폰 배터리가 나가서 다 찍지는 못했지만 쿤스트하우스에는 마르크 샤갈, 뭉크 등 현대 작품도 여럿 있습니다. 스페인 초현실주의 화가 호안 미로의 작품과 러시아의 바실리 칸딘스키의 작품도 소장하고 있고요. 직접 가게 되신다면 꼭 다 둘러보시길 추천합니다. 3시간 가까이 미술관을 둘러보고 취리히 시내에서 간단한 점심을 먹기 위해 나왔습니다. 여기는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주인공인 현빈과 손예진이 만난 촬영지로도 유명하죠. 취리히에 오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올드타운 길을 따라 내려가 일식당을 하나 찾았는데요.
따뜻한 호지차 한 잔과 밥과 면 두 종류의 메뉴를 시켜보았습니다. 얼른 점심을 먹고 마지막으로 향한 곳은 한인 슈퍼였는데요. 취리히에 온 김에 한국 식재료들을 사서 가려고 합니다. 유럽에 살면 한국 음식이 제일 그리운데 이런 냉장식품과 과자들은 다 데려가고 싶네요. 정말 먹고 싶었던 탕수육과 떡갈비도 보이고요. 혹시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근에 다녀온 파리 퐁피두 현대미술관 작품들을 설명하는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